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글문도사입니다.
선생님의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좀 이런 분들은 어, 잡귀 잡신을 좀 조심해야 된다 라고 한, 할 수 있을 만한 분들이 있을까요?
음. 네네. 길거리를 가다가 보면은 잡귀신이 있어요. 잡귀. 예, 그 잡귀가 올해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좀 달라붙을 수 있는 그런 사주팔자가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이런 그 잡귀가 달라붙게 되면은 이사수라든가 자리가 떠요. 자리가 뜨기 때문에 이동수가 생기게 되고 움직이는 것이 생기실 수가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특히 이제 동지달이 되면은 그 십일월 달이 동지달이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이런 잡귀가 씌이다 보면은 안 좋은 것이 내 몸속 안에 막 이렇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게 사람이 헛설한 거예요.
음,
허, 터키가 보이는 거예요.
음,
막 그리고 허한 게 보이고, 그 다음에 안 생기던 고민이나 이런 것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헛소리도 할 수도 있거든요.
음,
그러면은 십일월 달에 가면은 거리에서 교통사고라든가 행액이 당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천구백육십칠 년생 제가 양띠인데, 어, 저도 요번 해에 제가 보면서 아, 나도 하반기 때 좀 거리 교통사고라든가 이런 거를 많이 조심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제 뭐 무당이다 보니까 잡귀가 들러붙던지 귀신이 들러붙던지 저한테 붙으면 붙은 대로 해결하면 해결사가 되지만, 어, 여러분들은 또 해결을 못 하시게 되면은 그게 누적이 되면 안 좋습니다.
음, 음. <laughs> 그렇죠.
천구백칠십육 년생 병진생 여러분들이 길거리에 오는 잡귀들이 많이 달라붙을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하던 일이 중간에 멈춰진다든지, 어, 마흔일곱 살 성주는 들었는데도 일이 자꾸 꼬여서 실타래가 안 풀어진다든지, 아니면 계약이 될 듯 될 듯 하면서 계약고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든지, 가게가 나가기로 했는데 손님은 많이 보러 오는데 가게가 정상적으로 계약이 안 돼서 다른 일을 하지 못한다든지 이럴 수가 있기 때문에 천구백칠십육 년생들은 이 객사 조심, 조상, 그 다음에 거리 귀신 이런 거를 많이 조심해야 됩니다.
음, 음,
그런데 선생님, 그러면 우리는 아직 다치지도 않았고 우리는 뭐가 나쁘지도 않, 아직은 않은데 그럼 어떻게 예방해야 되냐. 치성을 조금 드려주시는 게 좋아요.
음,
어, 그래서 치성이라고 하는 것은 돈을 많이 들여서 무슨 뭐 과일 한 상자씩 놓으면서 하시면 좋지만, 우리가 돈이 없고 뭐 할 때는 과일 하나씩, 사과배 요새 많이 나는 참외 하나씩 놓고 떡 하나 치고 나물 하나 올리고 밥 하나 올린다고 해서 안 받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천구백칠십 년생 경술생 여러분들이 어, 거리 가다가 그 이런 노중에서 붙는 귀신들이 많아서 내일이 갑작스럽게 막힌다든지 하는 일이 좀 안 된다든지 그랬을 때는 약간의 자기를 위한 치성을 조그맣게 하시면은 그런 것들이 예방이 되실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러나 우리가 이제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예, 아까 지금 말씀드린 천구백칠십 년생, 육십칠 년생, 칠십육 년생들이 올해 인구가 늘어나는 수에 들어있거든요.
네. 음.
집안의 식구가 늘어난다라는 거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거든요. 우리가 강아지도 살아있는 것이기 때문에 반려동물들도 들어오는 것도 식구가 늘어나는 겁니다.
음.
그리고 안 키우던 뭐 다육이라든가 식물을 많이 사다 놓은 것도 어, 식구가 늘어난 것에 속하고요.
네.
식구가 늘어난다라는 것 자체는 마음적으로 조금 한가롭고 여유롭다는 얘기거든요.
음.
뭔가 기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고 갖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해운년은 그만큼 여유가 돌고 마음의 여유가 뭐가 생기니까 주위를 돌아보는 것이 되기 때문에 좋은 일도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누가 임신을 했다든지 아니면 출산을 해서 식구가 늘어난다든지 뱃속에 아이가 생긴 것도 식구가 늘어난 거고 또 출산을 한 것도 식구가 늘어난 거고 그러기 때문에 좋은 소식이 있을 수가 있어요.
네. 음.
어, 올해는 어, 우리 육십칠 년생, 칠십육 년생, 칠십 년생들이 특히 팔월달, 구월달 추석이 돌아오는 그쯤에서 길거리, 거리 노중에 이런 거를 많이 조심하고 가야지만 올해를 무사하게 넘어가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립니다.
음. 음. 음.
제가 이제 무당인 것을 조금 어떨 때는 좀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음.
왜냐하면, 어, 제가 이제 무당인 색채가 있으니까 이거를 하기도 하는데, 어, 이제 유튜브를 찍으면서 사람들한테 유로운 일을 좀 많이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일반인들한테는 좋을 수가 있는데, 근데 내가 이제 그 하도 이제 그런 방송을 하다 보니까 요새 콕콕 집어주는 거를 제가 안 했더라고요.
음.
어떤 사람은 길 조심해라, 어떤 사람은 옥상에 올라가지 마라, 높은 곳에 올라가지 마라 이런 말을 해줬는데, 요새 왜 선생님은 요새 그런 말을 안 했음을 안 하시지? 하고 또 전화 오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십일월 달에 특별히 우리 칠십 년생하고 육십칠 년생, 칠십육 년생은 조심하고 넘어가라 그랬고, 어, 좋은 것과 나쁜 것이 교차하는 해운년이다 라고 보시고, 어, 조금, 어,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